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네 근데 그럴 줄 알겠다. 수압 못한 줄 알겠다. 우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근데 카르마 들어왔을 수도 있긴 해요.
네.
그 타카르마가 맞아?
아유, 서포 카르마요.
아, 서퍼 카르마?
힐 들었으면 서복하나 맞아, 무조건. 근데 지금 돈슈님이 정화를 안 들었다는 거는 개 에바 참치입니다. 잡히면 뒤져요. 람머스한테. 뭐 왔죠? 날빌. 우리가 날빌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뭐 여기 혹시 치면은 바로 우리도 역으로. 저분도 되게 날빌 좋아하시네, 아펠님.
제가 여기다가 와드 받고 시작할게요.
아마도 케인이라서 이거 빨리 먹고 이거 바로 올 수도 있거든요.
응.
네.
자, 아칼리는 따닥 따닥. 자, 최대한 람머스는 어쨌든 간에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나이스.
트롤픽이라뇨. 따닥. <laughs> 때리기 무섭죠, 람머스라. 자, 계속 도란방패 쿨 돌려주면서 이레빙을 살릴게요. 경험치만. 람머스가 계속 얻어맞는다고 해서 이게 트로픽이 아닙니다, 여러분. 까비. 추락. 아, 이거 피했어야 되는데, 까비.
<clears throat> 와드 하나 받고 올까요? 와, 씨, 개기네.
사거리가.
추락. 추락. 한 대 맞았고요.
여기 케인 있어요?
해드릴게요.
자, 아칼리 내려갔고요.
네.
라인이 별로 안 좋은데.
나이스.
아칼리 내려갔어요, 아칼리. 오래 하면 안 됩니다.
네.
추락. 아, 아칼리도 mana가 없는 놈이라서 계속 맞으면 좀 불리하긴 해요. 추락. 아, 까비.
물약 빨게요, 일단. 버텨야 되거든요. 아, 좀 아픈데?
또 왔습니다. 빼기다 뺄게.
빠졌거든요, 이 친구.
네.
점막이 빠졌습니다.
이제 내려왔어요. 안 보여요.
나 여기 있지롱, 친구야. 까비.
까비.
점멸 뺐나요, 우리? 빨리?
와,
네, 아칼리 분명 뺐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이거 좀 밀어주실래요?
네.
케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템 보다가.
나이스.
아, 못 박아놨네. 큰일났다, 이거.
와, bottom 견제 너무 심한데.
자, 이거 어차피 라인 프리징이니까 bottom 가가지고 한번 풀게요. 같이 달릴게요. 풀고 텔 타고 갑니다. 자, 에디식 운영. 자, 어차피 람머스는 텔이 있기 때문에 라인 복귀가 좀 빠르거든요. 바로 가요. 아, 있으면 바로 갑니다.
잠시만요.
갈게요, 바로.
오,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봤죠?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쟤 내려가요.
이거 라인 다 박았는데요, 이러면?
자, 저렇게 top에서 저러고 있으면 또 갑니다. 다이브 볼까요, 이거? 빨리, 빨리 보죠, 다이브.
제드 안 보여요.
그러면?
아, 근데 이거 곧 있으면 안 돼요.
아, 안 돼, 안 되겠다.
올 것 같아서.
여기까지. 이거 굳이 텔 안 타도 되죠, 그러면? 그럼 좀 더 볼게요. 유충까지 볼게요. 유충 제 라인 저러고 있으니까 유충까지 바로 보면 됩니다. 케인 맞죠?
네, 이게.
아칼리가 6렙이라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 라인 묶어놔가지고 라인이 프리징해서 저 친구 빨리 밀어야 됩니다.
제드만 6이에요.
네.
4렙이잖아, 친구야. 나이스. <laughs> 게이드.
그리고
<laughs> 아칼리 6렙이에요, 지금.
스마 없어요?
그냥 몸빵 해줄게요.
네.
람머스 이러려고 했죠?
오, 좋습니다.
자, 이제 라인이 풀렸습니다. 그러면 다시 와서 먹어주면 돼요.
어차피 이 라인은 당겨지는 거. 나한테 스킬 쓰게끔. 스킬 쓰게끔. 안 쓰네? 최대한 나이 늦게 먹기, 이 친구. 이러면 아칼리 움직이면 계속 막아놓고, 제 텔이 있으니까 한 번 더 가시죠. 라인 밀어놓고.
쟤도 안 보여요.
아래, 아래, 제드 아래, 제드 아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까비.
어차피 렙 차이 나도 이따가 아칼리는 제가 이겨요. 맞다이는.
나이스. 애니 잘 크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쟤도 궁 빠졌나요?
지금 개인 가정 치고 있어요.
네, 궁 없어요.
아칼리 집 가야 돼요, 저 친구.
네, 지금 레드 치고 있어요.
네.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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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laughs>
나이스.
나이스.
잘 빨았죠?
어, 좋습니다.
죽어, 안녕, 바이.
응.
자, <laughs> 이렇게 죽여버리고요, top.
저,
이래도 안 됩니다. 같은 생각님은 저한테 안 돼요.
<laughs> 야, 진짜 킬 떴다.
안 됩니다. 같은 생각은.
<laughs>
어떻게 해도 안 되죠? 무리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내가 또 로밍 갈 거니까, 나는. 로밍은 어차피 람머스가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
아, 부따한테 라인전 지기 쉽지 않은데.
나이스.
또 내가 람머스에 또 기질이 있으니까. Bottom 갈게요. 텔 있으니까.
저 가고 있어요.
전 텔 복귀 안 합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좀만, 좀만. 나 가고 있긴 한데. Bottom, bottom, mid, mid, mid. 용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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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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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그래서 얘 쌈 싸 먹을 수 있거든요, 얘네. 충분히. 가요, 저도. 아, 부따도 갑니다, 부따맨도.
네.
부따맨도 가요. 쌍전멸, 다전멸. 텔 갈게요, 이거 바로 그냥. 텔 복귀.
나이스. 오, 잡았다.
나이스.
잡겠다. 나이스.
자, 텔 활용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 되나요? 안 됩니다, 친구야. 아, 마방템을 하나 샀거든요.
자정 자정.
어, 저 다 붙고 있어요.
저 이제 이 라인 먹으면 6이긴 해.
나이스.
그
저 용 바로 갈게요.
네, 용하죠?
자, 저는 텔 없고 얘는 이제 텔 돌아요.
어, 텔 탔어요, 여기? 아칼리?
그럼 밀게요, 라인.
저 궁 있는데.
근데 제가 또 이게 철거를 들어서 함부로 저 친구가 라인을 비우면 안 되는데 비웠죠, 지금? 그냥 밀게요, 그냥. 아, 타워골드 맛있겠다. 아칼리는 타워골드 못 먹고 난 먹고. 라인 개빨라요. 이렇게 먹으면 라인 개빠르거든요, 미는 게, 람머스가. 그래서 라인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제대 여기 있어요.
아칼리가 함부로 자리를 비워가지고 얌전히 먹을게요.
저 6렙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칼리 올 때 됐죠? 그럼 집 갔다가
일단 안 보여요.
아칼리를 패기 위해서 핵심템은 어딨냐? 있구나. 마체를 올려줄게요. 아, 이거 필요 없다, 이것도. 이것도 필요 없다. 이거 갖고요. 마체까지 올려주고요. 바로 가볼게요. 라인 복귀가 빨라요, 람머스가. 이 구르면은 개빠릅니다. 괜히 구르는 게 아니거든요. 라인에 또 운영법이 자신 있기 때문에 이거 대포 라인을 먹어줘야 되는데 먹고 갈게요, 이거. 좀만 좀 사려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바로 갑니다.
아, 까비. 까비. 그대 잡으실 수 있어요.
애들 컷!
나이스. 대충 한 대 톡?
톡! 아, 못 때렸어! 아, 계열받네?
아,
나이스.
까비, 까비.
케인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아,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라인 밀어놓고 빨리 집 갔다가 이제 텔이 아직도 돌았네요. 안 도네요. 그러면은 이것도 사면 되죠? 일단은 텔이 있을 때만 좀 로밍 갑시다. CS도 별로 안 밀려요. 저 로밍 많이 갔는데. 이거는 부따맨이 매우 유리하다는 증거죠. 아칼리가 힘을 못 씁니다, 지금.
어, 탄생아님 너무 말렸는데?
많이 말렸지?
용찰 생각할게요.
프리징? 이번엔 내가 프리징. 초록!
아칼리 잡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거 빠졌죠, 한번?
지금 템이면 아칼리 이기겠는데?
그래도 아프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속적으로 까야지.
<laughs>
저 돈이 없어.
버티면 돼요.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물량 먹고 오자. <clears throat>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탑 람머스 괜찮은데 지금?
아, 나쁘지 않죠, 탐라모스?
<laughs>
저거 빠지면은 그때 들어오면 한번 볼게요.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자, 이거 아트록스가 와야 되니까 이거 한번 지워보죠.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장막이 빠졌죠, 이 친구?
레드 노궁 또 남아요.
장막이 없어요, 이 친구가. 아, 잠깐만, 지금 다 잘생기고. <laughs> 안 죽습니다. <laughs> 안 죽어요.
와.
자, 애니까지 오니까 다이브.
미드 갈게요. <clears throat>
까비! 오, 나이스!
와.
좋아요.
곧 뛰어 올라갔어요.
네.
이거 밀어버릴까? 같이 밀죠, 이거.
맞췄어요, 맞췄어요.
까비.
이러면 라인전 이겼죠?
도저히 막을 수
와,
와, 나이스.
없습니다.
GG.
이러면 아칼리 이겼습니다.
제드 안 보여요?
파괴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네.
이거 진짜 이러다 부따맨이랑 같은 생각님이랑 이거 팀 짜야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같은 생각, 내가 더 유리하다니까, 같은 생각보다. 마체 나오면은 아칼리 이제 무조건 이겨요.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네, 어차피 람머스는 이건 무조건 올려야 되거든요. 이거 가고, 신발 이따 갈게요. Bottom 가시네? 그럼 난 top으로.
<coughs>
텔이 있으니까 2분 동안 텔 안 쓸게요. 지금 용 2분 남았거든요.
네.
제가 위에 갈게요, 그럼.
그래요? 아, 네.
텔이 없어.
네, 빨리 말씀해 주시지. 아칼리 좀 많이 못 컸거든요? 그냥 애니의 브레스 한 방이면은 아칼리 그냥 순삭입니다. 원래 저렇게 라인 걸어놓으면은 로밍 가면 됩니다. 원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이제는 아칼리가 저 만나면 도망가야 돼요. 마체가 나오면은 맞다이가 개세거든요.
제드 노플이에요.
저기?
미니언이.
뭐죠, 친구야?
제드 노플.
어딨지, 이 친구?
이거 해보실래요? 얘 노플인데?
네, 노플이에요.
갈게요.
그림자 분신?
까비, 까비.
안 달죠? 어허?
아이고.
저 이거 잡으러 갈게요.
잠깐만, 저기, 위에. 자, 이거를 내가 막아주고, 걸어주고, 잡아주고,
와, 뭐야? 저거 어떻게 살았노?
아칼리가 오는 거 막아주고, 아펠리오스가 저기 저러는 거 이거 해서 점프해서 W 걸어주고, 여기 해주고, 피해주고, 점멸 빠져주고, 이렇게 개꿀. 아우로.
나이스.
자, 두 명 잡아놓으면 우리 편이 알아서 이겨주겠죠? 요런 마인드. 자, 여기. 진님, 저 완전 위험합니다. 자, 일단 집 갔다 올게요. 아, 이거 핑화를 잠깐 팔고, 빨리 사자.
미드 라인 놔둘까요?
나이스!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아트록스 정글 10m입니다. 공도 안 맞았어, 심지어. 텔 아낄게요. 아펠은, 아, 까비. 내가 잡으려고 그랬는데. 경험치 먹고요.
나이스.
아, 이런 꽃을 또 먹어줘야 돼서. 자, 원래 람머스는 이렇게 좀 앞으로 가서 먹어줘야 됩니다. 뒤에 거, 이거 안 먹더라도 이거를. CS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람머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가.
와, 이게 왜 돌아?
아이로 까비.
람머스가 그리고 backdoor가 꽤 좋거든요.
까비.
여기서 쳐주면은 이 미니언도 알아서 녹아요. 난 타워 때리면서.
나이스.
미니언 녹는 거 보이시죠? 자, 용 쳐도 되거든요, 지금.
네.
와, 아펠님, 돈슈님 너무 말렸다, 돈슈님도.
자, 이거 다음 턴에 밀어요. 아, 밀었네.
파괴했습니다.
저기 있어요.
아, 여기는 그렇고, 여기 밀게요, 그냥. 아펠은 이 부따맨 람머스를 치는 순간 그냥 녹아버립니다, 저 친구. 자, 이러면 저 궁이 있거든요. 바로 볼게요. 쪽에 날리고 바로 죽여버리고요.
네. 나이스.
아펠은 안 돼요.
자, 오면 바로 빤스런 하면 됩니다. 맞죠? 빤스런. 개빨라요. 도망 최강자. 요거까지 먹으면 더 빠르죠? 아, 나 빤스런이었는데. 까비.
힐 썼어요.
자, 이거는, 자, 여기 황금장갑까지 올리고, 그러면은, 람머스의 지금 이신기가 완료죠. 마법사의 최후랑 요거. 제드도 아무리 잘 커도 람머스 절대 못 이깁니다. 여러분. 아무리 잘 커봤자 제드예요, 그냥.
아, 아칼리 왜 이렇게 세지?
맵 밀리신 거 보이나요, 이거? 라인 보이시나요, 여러분? 개빨리 밀죠? 라클도 개 좋아요. 먼저 가서 미니언보다 라클을 빨리빨리 주는 거죠. 이 반사 데미지가 라클이 꽤 좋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아유, 우리 낙양님 이제 어떻게 막아? 너무 컸는데?
그냥 대놓고 칠게요.
너무 잘 뛰었어요.
나는 가면 됩니다. 이렇게 도망가면 돼요.
어?
이거 아타칸도 봐도 되거든요.
네.
네.
이거 뭐, 이거 봐야겠다. 자, 어그로 끌게요, top에서.
아, 람머스 라인전 개 패고 싶다 진짜.
안 되죠. <laughs> 개빠릅니다. <laughs> 두 명, top 두 명. 제드까지. 앞에까지 하면 세 명. 어그로 핑퐁. 이건 죽더라도 이득이죠. 근데 잘 안 죽어요, 제 람머스는.
너 정복자냐 지금?
아니? 여진. 정복자 들면 이런 데미지가 안 나와. 람머스는 방어력 대비해서 이게 세지는 거라서. 자, 아펠 혼자면은 이 친구 혼내줘야 됩니다, 우리. 참을 수가 없거든요. 빵. 죽지 않아요, 절대. 아펠은 람머스 상대가 안 돼요.
아, 너무 잘해.
잠깐만, 나 잘못 썼는데? 그럼 맞다이 치면 되죠, 그냥. 개세죠? 이게 마법사의 최후의 힘입니다. 집 갔다가 한 번 더.
케인.
네.
아, 이거 람머스 좀 골치 아파지긴 했다 지금 타이밍이.
선생님이 top으로 온 게 좀 실수.
야, 모랑가 모랑.
모랑? 아, 모랑 진짜 맛이 없지.
모랑 가.
모랑보다 이게 나아. 갈 거면은.
암살하고 다녀.
자, 갈 거면 균열이 낫습니다, 여러분. 균열 가는 게 베스트죠. 왜냐면은, 이거 균열이 어떤 효과냐면은, 체력 회복하는 게 모든 흡혈이에요. 모든 데미지를 입히면 흡혈입니다. 이거 제가 백도 하고요. 모든 피해 10% 흡혈이라서 갈 거면 모랑이 훨씬 좋죠. 아유, 쟤들도 재생도 안 돼요. 근데 애들 안 보이기 때문에 좀 사려줄게요. 친구들이 안 보이면 좀 사려야죠. 여기 와드. 또 용이 나올 때 제가 텔이 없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보면은 지금 이거 빡세게 그냥 해줘야지 쟤네가 용을 못 가요. 그래서 밀까 말까 밀까 말까 다시 케인 오니까 다시 빼고 빼주고 어그로 핑퐁.
다 올라가요?
네, 알아요. 개잘 도망가죠. 대기해뒀다가 자, 우리 친구들 용 가면 용 자이라님 용 가셔야죠. 필요 없어요. 여기는 와드도 필요 없어요. 알아서 도망갈게요. 왜냐면 궁도 있고 점멸도 있어서 안 죽습니다. 안 됩니다. 아무리 뭐 안 돼요. 간지럽죠? 간지럽습니다. 밀어줄게요. W 두 까지. 자, 이것만. 이거 좀 짜증나죠? 꽝.
도발하면 잡겠는데 그냥?
안 되지.
파워 끼고도?
이게 아펠이면 잡아. 아펠 끌면 잡지. 아펠이 아니면? 자, 이러면 이제 제가 요거 top까지 밀고 푸시를 하지 말고 이제 bottom을 가주는 거예요.
아, 그냥 한번 해봐 그냥.
죽었죠, 애니가? 자, 저한테 오니까 빤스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미드 밀어주니까 난 푸시해야죠.
아, 개하고르네.
Mid, bottom 여기도 밀었죠? 개꿀. 자, 포르쉐가 지금 여기서 있는데 내가 갈까 말까 하더니 여기 있다 하면서 좀 패주는 거예요. 한번 패주고 또 오죠? 근데 아칼리 좀 아프다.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이제 텔이 있으니까 텔 운영 좀 해볼게요.
네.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위험하면은 탈탈 준비도 해야 됩니다. 아, 이건 순삭. 아트록스.
어휴, 세구나.
순삭. 자, 아래쪽으로 나는. 왜 아래쪽 가냐면요. 지금 바론이 17초 남았기 때문에 뭐 저거는 괜히 합류 안 할게요. 그냥 여기 근데 합류해줘야겠는데 이거? 맛있겠는데? 아, 아펠이 너무 맛있겠는데요? 이런 것도 못 참습니다. 케인 빠졌을 때? 뭐야, 아펠 죽었네?
지금 kiting, kiting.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끝났죠, 이거는? 이거 밀게요, 그냥. 원래 탑람머스는 이렇게 운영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의 운영병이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이것도 밀어줄게요. 어차피 제가 좀 무서워해야 되는 건 다르킨, 요 케인만 좀 무서워해야 되지, 나머지 친구들은 간지럽습니다. 할리도 괜찮고요. 못 쫓아와요. 아는 척 하면서 뒤로 뺐을 때 이렇게. 어이구, 장막 없는데 그냥 들어오셨네.
이게 온데?
자, 이거 좀만 더 여기서 어그로 핑퐁 할 테니까 바로 드실래요? 어차피 제가 레드까지 써서 피업이 잘 돼요.
네.
피가 잘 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칠게요.
어차피 얘네는 어떻게든 억제기 지키려고 이러고 있으니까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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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날 안 막어? 다 부셔버릴게요. 이러면. 철거를 괜히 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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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왜냐면 앞에 혼자서는 저 못 막거든요. 그래가지고 케인도 와야 돼요. 이렇게 어그로 끌게요. <laughs> 쟤도 혼자서.
나이스.
자, 바론 버프로 밀어주고요. 굳이 미니언 안 먹어도 됩니다. 바론 버프로만. 자, 오면 도망가면 돼요. 자, 애니 좀 위험하니까 살짝 봐주면서 자, 바론 버프로만 밀어줄게요. 굳이 안 때려도 됩니다. 파워. 3억잭이라 바론 버프 꽤 세죠. 근데 바론 그 CS 막다가 아마 게임 끝날 거예요, 이거.
아이고, 사막쟁이.
자, 이렇게 퍼펙으로 이겼습니다. 자, 우리 8death 같은 생각님. 아, 까비 원코 빨리 말하지.